맵지도 않고 담백한 어떤 그런 게 혀에 살짝 달라붙는 것 같아요. 한국 유경면옥 진또배기 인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브리핑 시간입니다. 기존 정치 환멸, 민심도 당심도 세대교체 열망. 이준석 돌풍으로 확인된 세대교체 열망에는 정치에 대한 환멸감이 반영됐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통령 탄핵을 맞은 친박 계파 정치의 말로와 오팔육 정치인들이 주축인 현 정권의 연이은 실정이 불러온 반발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촛불혁명에 힘입어 민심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정부 여당에 대한 실망감이 제일 야당의 세대교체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사칠 재보궐선거 참패 이후에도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선 오팔육 친문 정치인들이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기존 정치인들에 대한 실망감이 환멸로 바뀌어 구태를 청산하기 위한 국민들의 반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이라는 사람은 십 년 정도 정치활동을 한 사람으로 인정하지만 아직은 의회활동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정치인으로 국민들이 볼 때 신세대 정치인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내년 대선에서도 신선한 돌풍이 어디서 어디로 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민주당 앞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이십육 점 사 퍼센트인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을 구 점 사 포인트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에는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율보다 이 점 삼 포인트 높았었습니다. 국민의당은 칠 점 팔 퍼센트, 열린민주당은 오 점 오 퍼센트, 정의당은 삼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는 응답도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은 대구 경북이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광주 전남북에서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성별로는 남녀 모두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았고 남성 응답자 중 국민의힘 지지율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였고 여성 응답자 중 국민의힘 지지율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연령대별로 국민의힘은 만 육십 세 이상과 만 오십 대에서 높은 지지율을 보였고 더불어민주당은 만 사십 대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정부 여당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이준석 돌풍이라는 정치권 이슈를 야권에 빼앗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치행보 시작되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정치행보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십삼 일 윤 전 총장 측에 따르면 동아일보 기자 출신인 이상록 국민권익위원회 홍보담당관을 대선캠프 대변인으로 추가 내정했습니다.
이로써 윤 전 총장의 공보팀은 보수 성향 언론사인 조선 동아일보 출신 기자 두 명을 중심으로 짜여지게 됐습니다. 이 담당관은 동아일보 법조팀장 출신으로 윤 전 총장이 검찰 재직 시절 인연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담당관은 이번 주부터 활동할 계획이며 이에 앞서 지난 십 일 권익위 출입 기자들에게 십삼 일자로 퇴직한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낸 바 있습니다. 이 담당관은 서울신문, 한겨레, 동아일보 등에서 기자로 재직한 후 씨제이, 티비엔에서 시사교양 책임 프로듀서로 근무하던 중 지난해 유월 권익위로 옮겼습니다. 언론학 박사인 그는 지난 이천팔 년 비비케이 의혹 보도에 따른 이명박 전 대통령의 대선 후보 시절 지지율 변동을 주제로 석사 논문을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진짜 좋은 차라고 그래서 진하오차 한 잔.